자, 일단은 2분 뒤에 크로노스 나오는데 떴나? 떴네? 크로노스. 오, 멋있구만. 이번에도 차가 두 개가 나왔는데 크로노스 에어랑 엠퍼러 이렇게 두 개 나왔거든요. 일단 저는 에어로 뽑도록 할게요. 야, 근데 차 크기 개 작은데? 이 정도면 약간 파라곤급 아닌가? 오, 딱 파라곤 정도네. 파라곤도 꽤 작은 편에 속했거든요. 일단 차 크기는 이미 합격. 그래프 봐보자. 자, 그래프를 보시면 당연히 새로 나온 대장차이기 때문에 모든 수치가 조금씩 높아야 정상이죠. 조금씩 높거나 아니면은 같거나 둘 중 하나인 것 같은데, 일단 가속이 제일 중요한데 가속 부분에서 좀 더 차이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 12시 바뀌었다. 자, 바로 갑니다. 크로노스 센터. 오, 크로노스 영어로 이렇게 딱 뜨네. 일단 바로 뽑겠습니다. 이렇게 쌍으로 조합되어 있는 거 보니까 얘 되게 예쁘네. 자, 카이로스 이번에 크로노스 파트너 캐릭터죠? 자, 크로노스 바로 강화 때릴게요. 자, 일단은 5강 10, 10, 15 오버클럭 4레벨 똑같이 완료했고요. 색깔 보여달라 하셔가지고 색깔 빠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특수 컬러 한번 뽑아볼게요. 딱 봐도 노란색, 검은색 있는 거 보면은 일단 특수 컬러 미쳤다. 노란색은 이렇게 생겼는데 일단 제 취향은 아니니까 그냥 바꿔버릴게요. 어차피 영원히 안 쓸 것 같아요. 검은색 뽑아보자. 야, 검은색. 야, 검은색. 와, 역시 블랙 마법의 블랙 페인트. 블랙은 안 어울릴 수가 없다. 일단은 블랙 페인트 이렇게 돼 있고요. 하지만 오늘은 리뷰이기 때문에 기본 페인트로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체험판으로 받은 엠퍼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내가 잘못 본 것 같은데? 잘못 본 게 아니었군. 내가 뭔 짓을 한 거지? 난 대체 어떤 길을 걷고 있었던 걸까? 잠깐만, 시크릿 키 29개면은 얼마죠? 개당 30개, 29개면은 이제 3, 2, 6. 와, 거의 800건전지 날렸네. 와, 진짜 미치겠다. 와, 괜찮아. 내가 뭐 어차피 크로노스 뽑고 카러플 접을 것도 아니고 다음 대장차 뽑을 때 쓰면 되죠. 그쵸? 인생은 긍정적으로. 자, 일단 이어서 엠퍼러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엠퍼러는 기본 컬러가 빨간색, 좀 어두운 빨간색으로 돼 있고요. 이렇게 문양 같은 게 조금씩 새겨져 있네요. 얘도 괜찮긴 하네. 얘도 좀 멋있게 나오긴 했는데 심플한 건 에어고 이렇게 문양이 덕지덕지 붙어져 있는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은 이것도 좋아하실 수 있겠다. 얘도 특수 컬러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블랙 바로 나왔다. 어? 야, 블랙은 얘가 더 멋있는데? 에어도 멋있긴 했는데 엠퍼러가 블랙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하얀색으로 문양이 돼 있어가지고 엠퍼러의 블랙으로 분홍색까지 보여드릴게요. 나왔다. 핑크색. 핑크색이 저거 특수컬러 칸에 보면 되게 연하게 돼 있어가지고 되게 연한 핑크색일 줄 알았는데 예상외로 진한 핑크색으로 나오네요. 네, 일단은 이렇게 페인트 다 확인했고요. 제일 중요한 건 성능 아니겠습니까? 성능 테스트 바로 갈게요. 자, VB 지금 리어 장식을 꺼놔서 안 보이는 거지 리어 장식 껴져 있습니다. VB 최고속도 281.3, 281.3까지 나오고요. 크로노스 최고속도 281.8, 281.8까지. 이러면 듀얼 부스터 터진 기준으로 0.5km 증가했네요. 확실히 대장차 새로운 1대장이만큼 더 빨라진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를 까먹고 안 보여드렸는데, 자, 이번 크로노스의 능력은 익시드 3.0이라고 해서 비활성화된 게이지의 60%를 복구. 어떤 건지 대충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래는 조금 더 게이지를 채워서 이 상태에서 이제 게이지가 풀 익시드가 거의 차기 직전까지 모였을 때 이 상태에서 익시드를 쓰면 2.0 같은 경우에는 이 게이지가 다 사라지면서 반 익시드가 나갔잖아요. 하지만 이번에 3.0부터는 아까 비활성화된 게이지 60%를 보존을 해준다 했었는데 한번 써보겠습니다. 쓰면 자, 이렇게 게이지가 다 사라지지 않고 조금의 게이지가 이제 보존이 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기능 덕분에 <clears throat> 게이지를 100% 다 돌려주지는 않지만 그래도 편한 게 이렇게 달리다가 가끔 이렇게 익시드가 반 익시드가 찬 거를 모르고 그냥 뇌빼기 주행을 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한번 쓰면 게이지 이렇게 보존이 돼가지고 드리프트를 조금만 넣다 보면 다시 또 반 익시드를 쓸 수 있는, 기록적으로도 이득을 많이 볼 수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 익시드 메타에서 주행을 좀 더 편하게 가져갈 수 있는 좋은 능력이죠, 이거는. 자, 그러면 대충 한번 성능은 확인했으니까 한번 달려볼까요? 오, 옆에 히페리온. 오, 야, 차가 확실히 작다. 저거 히페리온이랑 VB 탈 때보다 차가 확실히 작은 것 같아. 자, 그리고 익시드를 여기서 써도 이제 게이지가 보존이 되니까 좀 더 편하게 빌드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또 차죠. 원래 두 번째 익시드가 여기서 또 써야 되는 건데, 똑같이 쓸 수가 있고, 여기 점프도 쓸 수 있고. 오, 확실히 편하다. 여기서도 똑같이 쓸 수 있습니다. 자, 원래는 여기서 써야 되는데 조금 앞까지 가져가서 한번 써볼게요. 아까랑 똑같이 여기서 써도 게이지 어느 정도 보존이 되고, 이러면 다음에 쓰는 이 구간에서 똑같이 익시드를 쓸 수가 있죠. 야, 진짜 편하다 이거. 이거 멀티 가면 훨씬 더 편할 것 같은데? 이게 어택은 <clears throat> 익시드 빌드가 정해져 있어가지고 그걸 맞춰서 그냥 누르면 됐는데, 진짜로 변수가 생기는 거는 이제 멀티거든요? 얘는 멀티 가서 특히나 좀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리고 드립감은 되게 무난무난하네요. 뭐 바깥으로 밀리거나 뭐 안으로 들어가거나 그런 거 없이 그냥 적당하게 딱 드리프트가 들어가는 것 같아. 그리고 이게 또 차가 작아가지고 타는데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보면 주행이 진짜 무난하게 잘 돼. 야, 근데 뒷모습이 약간 그 무과금차 중에 박스터라는 차가 있거든요? 뭔가 걔 뒷모습하고 좀 비슷하게 생긴 것 같다? 자, 게이지 이것도 쓰면은 이런 식으로 조금 보존을 해주네요. 이게 100% 다 보존을 해주는 게 좀 대장차 몇 단계 더 지나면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야, 이거 100% 되면은 진짜 훨씬 편하겠다. 지금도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남겨주는 게 되게 편하거든요? 근데 이거 100% 다 보존해주는 차 나오면은 훨씬 더 편하게 게임할 수 있겠다. 일단 새로운 대장차인 만큼 차 성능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뭐 드립감이 안 좋거나 하는 단점도 없고, 차가 큰 것도 아니고, 익시드 기능도 너무 편하고, 이게 아무리 새로운 1대장이 나오면은 그 차가 모든 차 통틀어서 제일 좋게 나오는 건 맞는데, 이제 개인 취향에 따라서 뭐 드립감이 안 좋거나 아니면 차가 너무 길어서 타기 힘들거나 그런 단점은 꼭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드립감도 제 기준에선 되게 무난무난하고 차도 이 정도면 엄청 작은 편에 속해가지고 이러면 그냥 단점이 없는데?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일단 지금까지 한번 타봤는데 딱히 단점이 안 보여요. 진짜 제 기준에서는 좀 완벽한 카트에 가깝지 않나. 성능 1대장이고 속도 1대장이고 익시드도 3.0이라 지금 제일 좋은 익시드죠. 그리고 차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작고요. 드립감도 좀 깔끔한 드립감? 뭐 딱히 단점이 안 보입니다. 이번 크로노스 아마 많은 분들이 존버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완벽한 성능의 카트 나온 것 같으니까 뽑아서 잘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은 이제 코드네임 크로노스 내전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